안녕하세요. 여기는 브레인시티 수자인입니다. 브레인시티 내에서 분양가가 최고 오천육백이만 원 차이가 나고 가치가, 브랜드 가치가 더 높게, 가격은 더 낮게 형성되어 있는 단지가 바로 브레인시티 수자인입니다. 오늘 수자인에서요, 이렇게 좋은 조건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무상제공 품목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팔십사 타입이고요. 판상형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쭉 들어가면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여기는 신발장입니다. 하단을 띄워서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을 넣을 수 있도록 했고요. 현관 창고가 기본으로 제공되는데 현관 창고장까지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은요, 이렇게 통합형 일괄소등 스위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괄소등 할 수도 있고요. 가스 차단도 가능하고 엘리베이터 호출 가능합니다. 안으로 들어와서 보이면 처음 보이는 곳이 아이방인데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붙박이장 이렇게 네 짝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무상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은요, 여기가 복도 공간인데요. 복도 공간 중에서 아이방 상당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 쪽으로 또 복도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도 복도 팬트리 시스템 선반 무상 제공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닥 면적 보여드리면 넓게 복도 팬트리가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은요, 안에는 더 많은 무상 제공 품목이 있습니다. 거실 먼저 보여드리면은요, 일반적으로 거실이 주방에서 나왔을 때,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주방에서 나왔을 때 거의 주방 폭이랑 비슷하게 가는데 여기는 요 정도 공간이 더 폭이 넓어서 주방에서 이렇게 봤을 때 소파 부분을 가릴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더 넓다는 뜻입니다. 자, 열한 가지 무상 제공 품목을 보여드리는데요. 어, 이렇게 목록을 보시면 이 목록들이 아, 다 들어가 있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이제 주방 쪽으로 가면, 자, 주방 쪽에서 무상 제공 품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와이드한 싱크볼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른 단지는 옵션으로 선택하는데 와이드해서 넓게 설거지, 네, 이 안에 다 담아서 하실 수 있는데 사각 싱크, 싱크볼 무상 제공하고요. 거위목 수전은 바로 이렇게 생긴 거 말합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돼 있는 거위목 수전도 무상 제공해드리고요. 절수 페달 무상 제공해드립니다. 저도 요거 사용하고 있는데 어, 발끝으로 엄지발가락으로 껐다 켰다 하면서 설거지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안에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음식물 탈수기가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요거를 이렇게 열면 안에 탈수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쭉 짜주죠. 그러면은 음식물을 여기서 다 물기를 쫙 빼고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 쪽에서 또 무상 제공해드리는 거는요, 전기 오븐입니다. 안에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져 있어서 전기 오븐을 무상으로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아일랜드 식탁 한번 보여드릴까요? 디귿자형 주방은 주부들이 다 좋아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생긴 디귿자형 주방, 아일랜드 식탁까지 무상으로 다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따로 돈 들이지 않고 네, 이렇게 생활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탁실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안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에도 역시 네, 잘 꾸며져 있습니다. 잘 꾸며져 있습니다. 베드를 놓고도요, 이렇게 공간이 나와집니다. 여기에도 전동 빨래 건조대 무상 제공이라고 했는데 빨래를 말릴 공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브레인시티 안에서요, 이렇게 베란다가 없는 공간이 있으니까 베란다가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체크하세요. 베란다가 없는 공간은요, 베란다를 넣으면 방이 너무 작아집니다. 그래서 넣을 수 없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부부 욕실 공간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무상제공 품목도 요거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비데입니다. 안방에 들어가 있는 비데가 무상 제공됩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드레스룸 일반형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옵션을 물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 바닥 면적까지 보여드리는 여기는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브레인시티 팔 블럭 수자인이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일육팔팔 오이이육 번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문 예약 꼭 하셔야 하니까요. 일육팔팔 오이이육 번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조금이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수자인 일육팔팔 오이이육 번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